혈관이 막히면 3일 안에 사망합니다. 지금 여러분의 혈관 속에는 기름때가 쌓이고 있습니다. 당뇨, 고혈압, 심근경색, 뇌졸중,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. 하지만 음식만 바꿔도 혈관 나이 10년 되돌릴 수 있습니다. 실제로 105세인데 혈관 나이 40대인 어르신이 계십니다. 그분이 매일 드시는 메뉴 지금 공개합니다. 구독 누르고 끝까지 보세요. 마지막에 나오는 한 가지 음식이 혈관을 살립니다. 첫 번째, 혈관 막힘을 녹이는 항산화 식단입니다. 지중해식 식단이 답입니다. 혈관 벽에 붙은 찌꺼기, LDL 콜레스테롤을 싹 녹여서 밖으로 밀어냅니다. 어떻게 드시냐면 채소는 반만큼 많이, 생선은 일주일에 3번 이상, 견과류는 하루 한 줌, 올리브 오일은 매 끼 한 숟가락입니다. 특히 색이 진한 채소와 과일, 이게 혈관을 닦아주는 빗자루입니다. 시금치, 브로콜리, 블루베리 이런 것들이죠. 두 번째, 혈관에 기름칠하는 좋은 지방입니다. 혈관은 나쁜 기름으로 막히지만 좋은 기름으로 깨끗해집니다. 기억하세요. 지방을 끊는 게 아니라 바꾸는 겁니다. 연어, 고등어, 참치는 혈관 탄력을 만들어주고 아보카도는 혈관 벽을 보호합니다. 올리브 오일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제거합니다. 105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기름은 끊는 게 아니라 바꾸는 거다. 삼겹살 대신 고등어, 라면 대신 견과류, 이렇게만 바꿔도 혈관이 살아납니다. 세 번째, 피를 맑게 하는 음료 습관입니다. 설탕 들어간 음료, 당장 끊으셔야 합니다. 혈관에 녹슨 못 박히게 만드는 행동입니다. 탄산음료, 주스, 믹스커피 전부 혈관의 적입니다. 대신 따뜻한 녹차, 레몬, 물, 무가당 블랙커피 하루 한두 잔으로 바꾸세요. 단 음료 마시면 혈관 나이 5년 올라갑니다. 녹차 마시면 혈관 나이 5년 내려갑니다. 하루 3잔만 바꿔도 10년이 달라집니다. 여기서 중요한 질문 드립니다. 혈관 나이를 10년 올리는 음식 아십니까? 딱 4가지만 기억하세요. 튀긴 음식, 치킨, 감자튀김 전부 혈관을 막습니다. 가공육, 소시지, 햄, 베이컨 이것도 혈관의 적입니다. 달달한 디저트, 케이크, 도넛빵 이런 거 매일 먹으면 혈관이 굳어갑니다. 흰빵, 흰쌀, 이것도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혈관을 손상시킵니다. 맛있다고 매일 먹으면 병원 침대 위에서 후회합니다. 지금 끊으세요.
그럼 105세 장수 어르신은 정확히 뭘 드실까요? 그분의 식탁을 그대로 보여드립니다. 아침에는 귀리에 견과류 베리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, 점심에는 생선에 잎채소 현미밥, 저녁에는 가벼운 샐러드에 두부나 달걀입니다. 거창하지 않습니다. 매일이 중요합니다. 이 메뉴를 6개월만 따라 해보세요. CT 찍으면 혈관이 깨끗해진 게 보입니다. 다시 한번 묻습니다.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러움 있습니까? 손발 저리고 차갑습니까? 가슴 답답함 느끼십니까? 한 가지라도 있으면 지금 바꿔야 합니다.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. 오늘부터 실천하세요. 하루 한 끼 지중해식으로 바꾸세요. 녹차 또는 레몬물 마시세요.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빼먹지 마세요. 약보다 식단입니다. 음식이 혈관 의사입니다. 병원 가기 전에 부엌부터 바꾸세요. 여러분의 혈관은 지금 몇 살입니까? 혈관 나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무료 자가 체크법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놓치지 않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의사에게 묻는다. 우리 함께 건강 수명을 늘려봅시다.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한번 적어보세요. 그게 젊은 혈관의 첫 걸음입니다.